안녕하세요. 네모집 최건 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 정말 특별한 현장입니다. 방 4개, 욕실 2개, 그리고 테라스, 왕테라스로 3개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펜트하우스 세대 찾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는 역곡역 도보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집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두 정거장 또는 세 정거장이면 역곡역 도착하니까 지하철 이용은 매우 편리합니다. 집 바로 뒤쪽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자리 잡고 있고요. 시장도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장보시기에도 매우 편리합니다. 테라스 포함 실사용 평수 약 60평 정도 사용하게 되는 정말 넓은 집입니다. 주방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 테라스부터 해서 내부 옵션도 정말 잘 들어가 있으니까 천천히 현관부터 같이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이렇게 엘리베이터 나오자마자 한 세대만 있는 한 층에 한 세대인 단독 세대고요. 현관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보시면은 신발장 지금 키 큰 장 3칸, 칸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 처리, 그리고 바닥은 전부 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반대편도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앉아서 신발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불투명 유리창 사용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펜트하우스답게 거실 폭도 약 4.7m, 정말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재가 정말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양쪽 벽면이 어느 쪽을 아트 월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쁘게 규격이 큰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어서 집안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거실 쪽에 첫 번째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바닥에 나무 데크 깔려 있고요. 우측편으로는 인조잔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에 어닝도 있으니까 앞에서 가족분들끼리 고기 구워 드시고 아니면 날씨 좋은 날 커피 한잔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실 쪽에 이렇게 팬트리 겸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장도 짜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니까 옆에 수납 공간에 세탁용품 많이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옆쪽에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주방도 정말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죠. 냉장고 4대가 들어가 있는데 냉장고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식탁등도 정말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식탁등 사용했습니다. 또 천장에 주방 쪽도 넓다 보니까 시스템 에어컨 별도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식사 공간이 될 텐데 8분이서도 충분히 식사가 가능할 만한 그런 대형 아일랜드를 사용했습니다. 또 안쪽에 보시면은 오븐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 위쪽 아래쪽 수납 공간이고 이쪽에 밥솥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구조는 기역자형 구조를 띠고 있는데 수납 공간 위아래로 넉넉하고요. 뭐 인덕션이든 가스레인지든 선택이 가능합니다. 뭐 파세코 후드 제품도 들어가 있고요. 네, 보시면 여기 환기창도 이쪽으로 나 있고요. 싱크볼도 사각 대형 싱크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부장 보시면은 수납 공간 넉넉한데 중간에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을 맞춰서 깔끔하게 빌트인 해 두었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주방 안쪽에 이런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뭐 필요하시면 문을 이렇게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멋진 주방 같이 둘러보았고요. 이제 안쪽에 있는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부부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휴지걸이조차 이렇게 인테리어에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수납 공간은 양변기 위로 준비되어 있고 비데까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안방이 지금 정말 구조가 특이한데 우선 앞쪽에 채광창 있고요. 이쪽에 콘센트 양쪽에 나 있으니까 수납장이나 장식장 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 책상 배치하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또 안쪽에 침실 공간, 드레스룸 공간이 있으니까 같이 설명드릴게요. 네, 이쪽이 지금 침대 헤드 자리가 될 텐데 정말 멋스럽게 지금 인테리어에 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침대 자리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 드레스룸 공간에는 이런 또 멋스러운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옷장 보시면은 매우 넉넉하니까 여기 부부 옷은 충분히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 환기창도 있어서 내부 환기시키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안쪽에 정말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안방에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또 고층이다 보니까 프라이빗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거실 테라스와 마찬가지로 이제 자동 어닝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바닥도 지금 눈이 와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인조잔디를 쫙 깔아놨습니다. 반려동물 있으면 뛰어놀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나무 데크 계단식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으니까 위쪽에서 뭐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활용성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벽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수도도 나와 있는데 동파 때문에 이렇게 막아놨는데 수도도 나와 있으니까 화단 가꾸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청소하시기에도 매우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까 마저 설명 못 드린 거실 부분인데 거실에 이런 베란다도 있으니까 큰 짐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대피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벽면 보시면은 거실 아트월과 이어지는 이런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복도 공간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정말 특이하게 이렇게 욕실이 아닌 바깥쪽에 세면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LED 거울 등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도 있으니까 바깥에서 이렇게 드라이 하시기에도 편하실 것 같아요. 안쪽 이제 메인 욕실 같이 둘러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마찬가지로 비데 무상 옵션이고요. 조적 욕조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이런 메인 욕실을 연출했습니다. 위쪽으로는 수납 공간 매우 넉넉하게 거울 수납장 채택했고요. 네, 다음은 이제 작은 방 3개 남았는데 같이 또 들어가서 둘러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 3m, 3.4m 정도 사용하는 작은 방 치고 정말 사이즈 잘 나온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펜트하우스답게 이제 각 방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 모두 이렇게 벽지 색감이 다르게 인테리어 되어 있으니까 천천히 다음 방도 둘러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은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3.4m, 3.2m 정도 사용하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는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세 번째 방도 특별한 점이 있는데 창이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큰데 또 넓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조잔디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상단에 자동 어닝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사방이 막힘이 없어서 정말 개방감이 끝내주는 그런 테라스가 3개나 있습니다. 네, 마지막 방 사이즈도 가장 작은 방인데 2.7m, 3.4m 사용하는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가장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여기는 지금 픽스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슬라이딩 창이 준비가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 작지만 나가시면은 좀 전에 보셨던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방이니까 이쪽 방에서도 테라스 입출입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부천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펜트하우스 세대 소개해드렸는데 옵션도 정말 많고 무엇보다 정말 큰 테라스 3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내부도 같이 둘러보았지만 구조도 정말 잘 빠졌으니까 펜트하우스 찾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요. 분양가나 대출 상담 필요하시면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